자, 기가 막히게 좋은 거나와넌 저런 수는 거저히. 기가 막혔나? 좋은 거 나오라고! 으 아들! 그냥 귀를 닫아버리네. 제발 좋은 거! 아, 우리 영웅 입어야 되는데 왜 귀찮게. 숙제했어 아들! 아, 아이고. 아이고. 자, 저 자리 차지하는 아빠를 어떡하지? 오, 엄마는 스킬이 있어? 사용! 여보, 이거 드세요 음. 오! 어 아빠가 강화된 건가? 잡보자 내가 컴퓨터 건드리지 말랬지 어 형이 나왔네? 너 숙제했어? 오. 너 숙제... 아 숙제했어. 역시 대한민국 형은 디포인트가 쓸모없음이네 에휴 뭐가 뭐야? 뭐야 이미 졌는데? 사용 에 엄마 왜 그래? 쟤 때문이야? 어 저건! 어너 하지마 어, 하지마 우와! 우와! 저 잼민이 졸라 불쌍하다